안녕하세요. 저는 조형유치원 삼구반 하회성입니다. 제가 만든 로봇은 놀이동산에 있는 혜성이 트위스트하고요. 범퍼카입니다. 여기 있는 친구들은 여기, 여기 둘 때 너무너무 재밌겠지요? 여기 있는 사람은 하회성입니다. 이 친구들 재밌게 한번 해줄까요? 고고고! 이 범퍼카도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앞으로 가지요? 재밌겠죠? 거기 있는 사람들도 한번 타보고 싶지요? 그지만 얘는 여기 위에를 누르면 속도가 점점 줄어듭니다. 그때 이때 끄는 게 좋습니다. 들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